디제이디오씨의 김창렬이 김창열로 개명했다는 사실은 그다지 알려지지 않았는데 그가 개명한 이유는 화려한 포장에 빈약한 내용을 담고 있다는 창렬하다라는 말이 너무 유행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당사자는 큰 스트레스를 받은 것으로 보이지만 어쩌겠습니까? 아, 이 집 겉은 화려한데 속은 빈약하네 라는 말보다 아놔, 이 집 개창렬이네 라는 표현이 더 확 다가오는 것을. 투피엠의 준케이의 본명은 김준수로 투피엠 활동명 역시 김준수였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활동명을 준케이로 바꾸고 본명도 김민준으로 개명하였는데 이는 돌아가신 아버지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계속 개명하길 원했지만 준케이는 활동 중 이름을 바꾸는 것에 대한 반감이 있어 준수라는 이름을 고집했는데 이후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의 건강도 나빠졌다고 합니다. 준케이는 나 때문에 집안에 계속 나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 개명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한류스타 이민호도 데뷔 초에는 이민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러나 인터넷에 검색하면 호주 이민, 미국 이민 등이 많이 나와서 신인 때는 민감한 사항이라 이민호로 개명했다고 합니다. 이천육 년 데뷔 당시 최진혁은 본명인 김태호로 활동하였습니다. 그러나 무한도전의 김태호 피디 때문에 기사가 많이 묻혔고 포털에서도 이름에서 밀려 개명했으며 신기하게도 개명 이후 구가의서 터널 등의 작품에서 활동하며 탄탄대로를 걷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가수로 데뷔한 오연서는 당시 본명인 오햇님으로 활동했었습니다. 그러나 십 년간 긴 무명생활을 겪었고 사주를 본 결과 이름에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해 물로 눌러줄 필요가 있다는 말을 듣고 오연서라는 이름으로 개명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개명 삼 개월 만에 다섯 편의 광고와 각종 드라마에 출연하며 성공적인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실물갑이라고 불리는 이 배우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김민선이라는 이름으로 연예계에 데뷔하여 활동한 지 십 년이 넘은 이천구 년도에 갑자기 이름을 김규리로 개명하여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그 이유는 딸만 넷인 집안에서 아들을 기다리는 마음에 지어진 이름이 김민선이었고 결국 딸로 태어나 집안에서 별칭으로 불리던 이름인 김규리로 개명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한은정이라는 이름으로 데뷔한 그녀는 데뷔한 지 이십 년이 지난 시점인 이천십팔 년에 정말 뜬금없이 활동명을 한다감으로 바꿨습니다. 개명 이유도 미모처럼 맑은 이유인데 배우로서 특별한 이름을 가지고 싶었고 팬들에게 다정다감하게 다가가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천삼 년 상두야 학교가자로 연예계에 데뷔한 송하윤은 당시 김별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전설적인 티비 광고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의 미녀 역할로 김별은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이십팔 살에 갑작스레 송하윤으로 개명하였는데 그 이유는 김별이라는 이름이 고등학생 역할에는 어울리지만 성숙한 모습과 깊은 연기를 보여주기에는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송하윤으로 개명했다고 합니다. 이천팔 년 모델로 데뷔한 김우빈의 본명은 김현중으로 이천십일 년까지는 본명으로 활동했으나 이천십이 년부터는 김우빈으로 개명하여 활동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 더블유에스 오공일 출신의 배우 김현중과 혼동을 우려하여 활동명을 바꿨다고 합니다. 걸그룹 포미닛 출신 배우 손지현은 개명 전 남지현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했습니다. 비교적 최근인 이천십칠 년에 개명했기 때문에 아직도 대중들은 남지현이라는 이름으로 기억하고 있으나 가수가 아닌 배우의 길을 새롭게 걷기 위해 어머니의 성인 손씨를 따라 손지현으로 개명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